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만나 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후에 여러 사람들을 찾아가십니다. 먼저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시고요. 엠마오로 돌아가던 두 명의 제자들을 만나십니다. 그리고 이들로부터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도 믿지 않던 열한 제자를 찾아오십니다. 자, 여러분, 처음에는 한 사람, 그 다음에 두 사람, 그 다음에 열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에 내용을 조금 더 추가하는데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예수님께서 한 사람, 두 사람, 열한 사람, 그리고 오백여 사람을 찾아가 만나셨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요 부활의 증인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온 천하 만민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라고요. 그러니까 한 사람, 두 사람, 열한 사람, 오백여 사람, 그리고 천하 만민까지 확장되는 것이죠.
문학적으로 보면요, 이렇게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의미나 뭐 숫자를 점차 높여가는, 넓혀가는 이런 표현 기법을 점층법이라고 합니다. 층계를 밟고 올라가는 것처럼 점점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수신, 자신의 몸과 마음을 먼저 닦고, 제가 집안의 질서를 세운 다음에 치국, 나라를 다스리고 평천하, 천하를 평정한다. 자기가 관리해야 되는 이 범위가 어때요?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기법을 점층법이라고 하는데요. 자, 예수님과의 만남도 한 명, 두 명, 열한 명, 오백 명, 그리고 천하 만민 이렇게 넓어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점층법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성경에서 가장 잘 알려진 말씀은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나아가야 되는 범위가 어때요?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이렇게 점점점 확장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점점 많아지고 점점 넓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은 교회 성장, 또 전도, 선교 이런 걸 강조하는 데에 많이 인용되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도 점점 성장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람 수도 늘어나야 되고 건물도 넓어져야 되고 재정도 풍성해져야 되고 세상에 미치는 영향력도 커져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어느 목사님께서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교회를 개척해서 열 명이 스무 명 되는 것이 기적이라고요. 그래서 좀 부끄러운 얘기입니다만 교회를 개척하면 이런 목표를 세우는 경우가 많죠. 우선 열 명 모으고 또 기적적으로 스무 명, 백 명, 천 명 그러다가 만 명 정도 모이는 메가처치가 되는 거 꿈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모습을 교회의 성장 혹은 교회의 부흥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도 수많은 교회들이 수적으로 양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부흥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이런 모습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교회 성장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흥입니까?
사실 이런 모습은요, 교회가 아니라 기업의 성장이에요. 우리는 여러 매체에서 유명한 식당 성공담 뭐 이런 거 흔히 찾아볼 수 있잖아요. 처음에 이제 혼자서 푸드트럭을 하나 빌려가지고 이제 타코를 팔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장사가 잘 돼가지고 이 캐셔를 하나 고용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더 잘 돼가지고 이제 매장을 오픈해요. 손님이 많아지니까 종업원도 점점 많아지고 또 매니저도 고용하게 됩니다. 손님이 많아져서 이 호점도 오픈하고 삼 호점도 오픈해요. 그러다가 이제 프랜차이즈 기업이 돼가지고 가맹점을 모집하고 이른바 뭐 전국구 식당이 됐다. 뭐 이런 이야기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른 사업들도 비슷한 모습이겠죠. 창업을 하는 모든 사람의 꿈이 뭐예요? 대기업 만드는 겁니다. 나아가서 그룹을 만들거나 뭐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재벌을 만드는 거겠죠. 이게 문제는요, 우리가 교회를 바라보는 시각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애리조나에 있을 때 방문해 본 교회가 있는데요. 이 교회가 건물 규모 같은 것은 물론이고요. 주차장이 너무 크고 애리조나는 덥잖아요. 그래서 그 큰 주차장에 계속해서 골프 카트가 돌아다니면서 이 성도님들을 그 교회 건물 입구로 이제 실어 나르는 거예요. 이게 다양한 편의시설들도 잘 갖춰져 있거든요. 이 교회 마당 곳곳에 이 핫도그 스탠드도 설치돼 있어서 주일에 막 먹을 수 있고요. 심지어 교회에 야구장도 있고 풋볼 필드도 있어요. 여러분, 많은 교회들이 이 교회를 벤치마킹 위해서 하기 위해서 방문을 합니다. 그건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를 성장하는 교회다, 성공적인 목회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자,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세상의 기업처럼 교회를 성장시켜서 메가처치 만들라고, 프랜차이즈 기업처럼 여러 캠퍼스를 거느린 교회 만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교회는 기업이 아닙니다. 교회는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굴복시키시고 그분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성장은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생명의 관점으로 바라봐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생명의 관점으로 바라본다. 이거 어떤 의미입니까? 사전적인 의미로 성장이라는 걸 살펴보니까요. 사람이나 동식물 따위가 점점 커짐, 생물체의 크기, 무게, 부피가 증가하는 일, 사물의 규모나 세력 따위가 점점 커짐, 이런 의미더라고요. 비슷한 의미로 발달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제가 그 대학교와 대학원에서 심리학을 공부했잖아요. 이 심리학에도 성장과 발달을 연구하는 분야가 있어요. 바로 발달 심리학이라는 분야입니다. Developmental Psychology라고 하는데요. 이 발달 심리학은 인간의 신체적, 인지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을 심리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통 성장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사람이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가장 많이 크잖아요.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발달 심리학 초기에 이 관심은요, 유아기로부터 청소년기까지였습니다. 아기가 키도 자라고 몸무게도 늘고 뭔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면 성장이고 발달인 거예요. 그런데 성인이 된 이후에는 발달을 안 하나요? 지금 여러분의 모습 살펴보시면 어떻습니까? 뭐 열여덟 살, 스무 살 이후에 여러분 그때와 똑같은 모습을 유지하고 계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만 보더라도요, 이십오 년 전이랑 대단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심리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뭐 말이죠. 사실 성장 혹은 발달이라는 단어는 대단히 직선적인 의미입니다. 자, 발달이라는 게 뭐예요? 아래에서 위로 가는 거예요. 하등한 존재에서 고등한 존재가 되어가는 거예요. 제 아들이 이제 여섯 살 무렵부터 이제 혼자 샤워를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때 저랑 아내랑 이런 얘기했어요. 야, 이제 사람 구실 좀 하게 됐네. 다들 아기 키우면서 이런 얘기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이 표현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면요. 자, 성장하기 전에는, 발달하기 전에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사람 구실을 못했잖아요. 성장하고 발달해야 하등한 존재가 아니라 고등한 존재 단계에 있는 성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이나 발달이라는 개념은요, 알게 모르게 진화론적인 사상에서 비롯된 겁니다.
진화론에 따르면 어류나 파충류가 고등동물이에요? 포유류가 고등동물이에요? 우리 학교에서 배웠잖아요. 포유류가 고등동물이고 어류나 파충류는 하등동물입니다. 그러니까 하등동물이 진화해서 고등동물이 되고 그 진화의 정점에 서 있는 것이 인간이다 라고 보는 것이 바로 진화론적인 사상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제가 성경 공부 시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말씀을 믿는다면 어떤 말씀도 믿어야 합니까? 삼십일 절 말씀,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께서는요, 지으신 모든 것을 바라보시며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류나 파충류를 바라보시면서요, 에휴, 이 하등한 존재들, 내가 어쩌다가 저런 걸 만들었지? 뭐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으세요. 어류나 파충류뿐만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 그런 것까지도 모두 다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바라보시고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이것이 생명을 바라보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발달 심리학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발달이라는 단어를 바꾸지 못했는데요. 현대의 발달 심리학은 인간 전생애의 변화를 연구하는 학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인 발달, 노인 발달, 그리고 죽음까지도 발달 심리학의 연구 분야가 됐어요. 이런 거예요. 보통 스무 살 전후까지 키가 자라거든요. 그런데 삼십 세 후반부터는 이 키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십 년에 일 센티미터 정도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 진화론적인 관점을 가지고 보면 어때요? 우리가 태어나서 이십 세까지는 진화하는 거예요. 왜? 점점 커지잖아요. 그런데 삼십 대 후반부터는 퇴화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생명의 기준으로 바라보잖아요. 생명의 관점으로 바라보잖아요. 이것은 퇴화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겁니다. 어떤 건 좋고 나쁘고 어떤 건 고등하고 하등하고 이런 기준이 아니고요. 모든 생명은 일생에 거쳐서 변화하는 존재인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생명의 관점입니다. 교회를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본다면요, 교회는 성장이나 발달을 하는 존재가 아니라 변화하는 존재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은 식당이었어요. 어떤 사람은 여관이었어요. 어떤 사람은 대장간이었고, 어떤 사람은 마구간이었고, 어떤 사람은 학교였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술집이었을 수도 있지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십자가 보혈로 씻김을 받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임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무엇이었든 그 사람은 성전되는 겁니다. 성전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성전으로 변화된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변화된 그리스도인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보면요, 이제 다르게 보여요. 자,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부활의 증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뭐예요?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가 세워진 겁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듣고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고향으로 도망가던 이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 두 개가 세워진 겁니다. 예수님께서 열한 제자를 찾아가서 꾸짖으세요. 그들이 여전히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지 꾸짖으시는 것이 아니죠. 열한 제자 찾아가셔서 열한 교회를 세우시는 겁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거룩한 교회로 변화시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의 기준으로 보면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기준은 아주 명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었는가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단지 심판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과 맞닿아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너희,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생명이 있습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나 붙어 있지 않으면 생명이 없습니다. 내가 예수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지 붙어 있지 않은지 어떻게 분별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열매를, 사랑의 계명을 지키고 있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생명으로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고 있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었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건물이나 재정의 규모, 사람의 숫자, 세상 권력 같은 건요, 결코 교회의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되어서도 안 되지요. 수많은 교회들이 다툽니다. 분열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부분은요, 돈과 권력과 타락이에요. 여러분, 잠언 말씀 기억하세요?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 마른 빵 한 조각을 먹으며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진수성찬을 가득히 차인 집에서 다투며 사는 것보다 낫다. 규모가 작아도요, 재정이 부족해도요, 건물이 없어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곳이 참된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꼭 붙어 있는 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변화시키는 교회, 만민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저는 우리 라이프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오늘 설교를 들으시면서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사람이 많아지거나 교회 건물이 커지는 것을 위해서 기도한 적은 없습니다. 저는 하박국 선지자의 심정으로 기도합니다. 하박국 삼 장 이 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이 말씀은 한국어 성경에서 유일하게 부흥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구절인데요. 사실 부흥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하야입니다. 이 하야라는 단어는 살다, 호흡하다, 구원하다, 살아나게 하다, 생명을 주다, 기운을 얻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 이름을 짓고 우리 교회의 표어를 만들 때 가장 많이 묵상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표어 뭐예요? 살아 숨쉬는 교회, 말씀이 삶이 되는 교회, 생명을 살리는 교회. 우리 라이프 교회가 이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흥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교회로 변화되고요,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라이프 교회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부흥을 이루어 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참된 교회를 꿈꿉니다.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꿈꿉니다. 그리고 참된 부흥을 꿈꿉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은 저희들이 이 땅 가운데 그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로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라이프 교회가 살아 숨쉬는 교회 되게 하시고 생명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하시고 말씀이 삶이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라이프 교회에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저희들의 삶의 터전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품고 세상으로 나아가오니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부흥의 불씨가 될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과 용기를 우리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